문에 집중해 줘, 문에 집중해 줘. 션트 오케이 파투. 힐 이스트로 e... 보내야 돼. 그리고 거기 거기서 버주면 돼. 문 98퍼. 자, 옵니다, 옵니다. 디펜스 바로 카운터 지금. f i r 카운터, 그래, <레팬스> 3, 딩팬스, two, two, one, 카운터, 카운터. 카운 카운터. 디펜스 레이 포스 파티. 디펜스 레이드 포스 파티. 세컨 파리 디펜스 레이디. 아, 만나 끝나고 그 G G이브리니까? I think they just wanted. 지존이 꿀도 가지 살아 있지. 들어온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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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it, wait, wait. wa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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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it. 몸파쉬 쿠파. Wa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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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it. 밤 들어올 준비 안다. 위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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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그 저크. 위핑 커밍. 위핑 커밍. 두나 두나 스텝 업 노. 월초 죽었어요. 우리 지금 자고가장고 가장, 깊게 골드. 들어왔다 우리 밤 가자고, 카운터로 가야돼가드고드자드가드드자고 가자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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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백가자 가자고, 가자고, 는데고가 가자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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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 가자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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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드고 가자고, 가